예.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요, 먼저 안중근 의사, 우리에게는 불멸의 영웅이고 우리 독립사에서 지울 수 없는 그 귀한 이름, 그러나 그 귀한 이름 뒤에 그의 어머니 조마리아라는 여사가 있습니다. 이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역에서 사살한 다음 1심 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 사형 선고를 받고 2심 항소 여부를 결정해야 할 시점에 물론 안중근 의사는 항소를 포기합니다. 그 아들에 대하여 어머니가 이런 편지를 보냅니다. 만약 내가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는 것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땀만 먹지 말고 죽어라. 옳은 일을 하고 받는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여러분이 아무리 대담한 여인이라 할지라도 자식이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어쨌든 항소를 해서 조금이라도 더 버텨보라고 얘기하는 것이 정상적인 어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어미는 아들의 수의를 지어서 그것을 아들에게 보내면서 내가 지어보낸 이 수의를 입고 가거라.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이 불효라고 여기면 이 어미를 부끄럽게 하는 것이다. 네가 죽는 것은 이 나라의 대의를 위한 것이니 깨끗하게 죽어라. 여러분, 이 편지를 여러분이 직접 받았다면, 여러분의 어머니가 그렇게 썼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겠습니까? 이 조마리아 여사의 편지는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보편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머니의 편지가 아닙니다. 그는 다른 어머니와는 완전히 다른 어머니죠. 일반 상식을 완전히 초월한 어머니지요. 오늘 성경 본문은 말하기를 너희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산제물, 살아있는 제물, 그런 제물은 없습니다. 송아지 각을 떠서 제물에 올리는데 그 제물이 어떻게 살아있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 몸을 거룩한 하나님의 산제물로 드려라. 이 몸을 하나님의 살아있는 제물로 드려라. 구약시대 제물은 죽은 제물입니다. 구약시대에 성전에 올라갔던 그 제물은 송아지의 각을 뜬 죽은 제물이라고. 그러나 이 신약시대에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몸은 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제물은 일단 죽어야 합니다. 제물은 일단 죽어야 합니다. 죽지 않는 제물은 제물이 될 수가 없다고요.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제물은 죽기는 죽었는데 그 죽음을 통하여서 살아있는 제물이 되라는 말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왜 나는 죽었습니까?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이 육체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다. 곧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 비록 죽었으나 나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하여 산 사람이 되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가 주의 전 앞에 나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나는 제물이 있다는 뜻이에요. 나는 제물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받으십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왜 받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를 지금 받으시는 이유는 여러분이 거룩해서도 아니고, 여러분이 많은 예물을 드려서도 아니고, 여러분이 잘나고 훌륭해서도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를 주께서 받으시는 단 하나의 유일한 이유는 우리가 기념하는 저 주의 만찬에서 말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 보혈을 앞세우고 가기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가 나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나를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영접하여 주시고 나아가서 나를 아빠 아버지라, 나를 당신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귀한 존재. 세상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말하든 여러분을 어떻게 평가하든지 관계없이 여러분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학벌이 있든 없든 돈이 있든 없든 잘났든 못났든 모든 것에 관계없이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존귀한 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여러분을 없으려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꺼이 받으실 수 있는 거룩한 산제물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제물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살아있는 건 여러분의 육체가 살아있으나 여러분 자아는 이미 죽었고 그 죽은 자아의 자리에 그리스도가 들어가 계심으로 여러분은 외형은 사람의 모양을 하고 있으나 안에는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니 여러분은 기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산제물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 산제물로서의 귀한 존재, 이 산제물로서의 아름다운 존재, 이 산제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본문 2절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변화를 받아, 변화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산제물이지 않느냐? 껍질은 나 임성택이란 모양을 하고 있을지라도 내 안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제는 내 안에 사는 그리스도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답게 삽니까? 그것이 오늘 12장 3절부터 시작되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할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은혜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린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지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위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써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로서 산제물이 된 자의 삶의 모양입니다. 이렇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삶에 마땅한 도리의 모습, 정말로 존귀한 자로 살 수 있는 첫 번째 모습이 오늘 읽은 본문을 세 가지로 구분하면 마땅히 생각할 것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살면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지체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각 지체가 붙어서 온전한 몸이 이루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손, 어떤 사람은 발, 어떤 사람은 눈, 코, 입, 귀, 이 사지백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성도의 모양으로 삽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장로로 세움받습니다. 집사와 권사와 각각의 직분과 교사로 세움받습니다. 이름 없는 사람으로 섬깁니다. 아무리 이 몸 안에서 불편한 이름 없는 작은 지체라 할지라도 필요 없는 존재는 없습니다. 이 모든 육체 안에 흐르고 있는 모든 작은 핏방울 하나까지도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존귀한 것이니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교회의 지체되었음을 기뻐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손이었습니다. 발이었습니다. 무엇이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교회의 일원이 되고 이 교회의 한 식구가 된 것에 대하여 하나님 나로 하여금 일산교회 일원이 되게 하시고 식구가 되게 하시고 이들과 더불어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의 그룹 속에 들어와 있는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진실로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그러므로 서로 도와야 합니다. 서로 주시는 은혜대로 필요를 공급하며 나누며 사랑하며 덮어주고 위로하고 긍휼을 기쁨으로 베풀어서 모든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의 자비를 드러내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한 식구가 되신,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공동체의 몸을 이루고 일산 그리스도를 이루게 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이 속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모습이 뭐냐 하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는 주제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힘쓰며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선대접하기를 잘하고 너희를 해하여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야 합니다. 우리는 낮은 데 처해야 합니다. 스스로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마음을 높은 데 두지 말고 낮은 곳에 두어야 합니다. 내 옆에 앉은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내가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내가 어떤 것을 나누어 주어야 할지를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귀한 것을 가지셨는 줄 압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의 조건을 가지셨는 줄 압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메시아의 작곡가 핸델을 아십니까? 핸델이 맨 먼저 그의 일생 속에서 맨 먼저 사랑했던 여인이 미용사였습니다. 그 미용사를 너무 사랑해서요, 자기가 작곡한 핸델 메시아의 작곡 원본을 그녀에게 선물했습니다. 여러분이 그 가치를 알았다면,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핸델 메시아의 원곡 그걸 선물로 받았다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자가 무식했습니다. 사랑하는 건 사랑하는 거, 사랑하는 사람이 준 선물이 엉망이었습니다. 종이 쪽지에 악보를 그린 걸 주다니 이게 사랑의 선물이란 말이냐. 그래도 그러고 무심코 처박아 두었습니다. 어느 날 핸델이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미장원으로 들어서려고 할 때 안에서 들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야, 그 악보 가져와. 왜요? 빨리 가져와. 찢어서 머리 말게. 악보를 찢어서 머리를 말겠대요. 그 얘기를 핸델이 밖에서 들었습니다. 무엇이라? 내 악보를 찢어서 머리를 말어. 그리고 핸델은 그 자리에서 돌이켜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녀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핸델이 선물한 그 메시아의 악보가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다면, 그것을 그녀가 알았다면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제가 잘 쓰는 농담대로 무식한 토끼는 부적 몰라본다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내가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귀한지를 정말로 알고 있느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며 존경하기를 마지하라. 정말로 우리의 모든 것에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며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것이 정말로 존귀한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성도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그들과 더불어 평화하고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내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정말로 사랑을 드러내며 내 사랑이 거짓이 아님을, 우리의 거룩한 교제가 꾸며진 것이 아님을 진실로 그들에게 드러내고 축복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 안에서 드러나는 성령의 언어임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언어를 조심해야 되고 우리의 생각을 다듬어야 하는 것은 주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이며 내가 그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도 주님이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서로 축복하고 서로 나누는 그런 삶이 되어야 그가 진실로 귀한 존재, 우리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알 수 있는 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은 말하기를 아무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가르칩니다. 특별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화목하고, 특별하게 하시는 말씀이 원수를 갚지 말라고 합니다. 이 원수를 갚지 말라는 말씀 속에는요, 하나님의 진짜 큰 위로의 말씀이 있습니다.
원수는 갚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원수를 갚기 위해서는 미워해야 돼요. 심지어는 죽여야 합니다. 그에게 고통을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원수 갚지 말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갚을 테니까. 원수는 내가 갚을 테니까 너는 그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해라. 그가 주리면 마시고 그가 배고프면 먹이고 그가 헐벗으면 입혀라. 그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아라. 그러나 원수는 내가 대신하여 갚겠다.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3대를 내려오는 철천지 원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아버지를 죽인 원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식을 죽인 그런 원수가 있습니까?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을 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은 원수가 무슨 철천지 3대를 내려가는 원수나 뭐 우리 아버지의 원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원수는 누굽니까? 여러분의 원수는 누굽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서 12장 6절에요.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어다. 아주 구체적으로 딱 찍어서 말하기를 마태복음 10장 36절에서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아멘. 그게 아멘입니다. 여러분, 온 인류를 사랑하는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7천만 동포를 사랑하는 것은 이 60억 인구를 사랑하는 것은 온 인류를 사랑하는 것은 너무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을 사랑하는 건 어렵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사람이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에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이 이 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일산 땅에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이 이 덕양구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이 우리 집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원수가 집안에 있어요. 여러분의 아내가 원수처럼 안 보입니까? 여러분의 남편이 원수처럼 안 보입니까? 자식을 향해서 저 원수 같은 놈이라고 한번 안 해보셨습니까? 어떤 80세대 할머니에게 남편을 향해서 저 당신 할아버지를 사자성어로 말하라 했더니 평생 원수 그러시더래요. 원수는 집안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기는 쉬운데 여기서는 이 사람은 내 두 딸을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세상 여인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는 있겠는데 내 아내에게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쉽지 않습니다. 정말로 네 원수가 집안 식구니라 하는 이 말이 나를 가장 아프게 할 사람이 누구냐? 내가 가장 믿었던 사람입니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이 누구냐? 나와 동업했던 사람입니다. 나를 가장 크게 나를 배신하는 사람이 누구냐? 나와 사랑의 언약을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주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가 집안 식구니라. 원수가 너의 친구니라. 원수가 네가 믿었던 사람이니라. 그러나 그를 사랑하고 그를 핍박하지 말라. 그를 저주하지 말라. 그가 배고프면 먹이고 그가 주리면 마시고 그가 헐벗었으면 입혀라. 원수는 반드시 갚는 것인데 내가 갚을 것이다. 오히려 네가 원수를 입히고 원수를 먹이고 원수를 채우고 원수를 사랑했다는 원수를 통하여 복을 얻으라. 원수는 내가 갚을 것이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악에게 지지 말라. 사탄에게 지지 말라. 사탄을 어떻게 이기냐면 선으로 사탄을 이겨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선으로 원수를 이겨라. 선, 곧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으로 악을 이겨라. 하나님의 뜻으로 원수를 이겨라. 하나님의 뜻으로 이겨라. 그 하나님의 뜻이 뭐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뭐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너희 몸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라. 완전히 바꿔라. 네 자아, 옛날 습성, 옛날 방식, 옛날 생각, 그걸 다 그리스도로 바꿔내라. 그리고 그 산제물이 된, 살아있는 제물이 된 너희들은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정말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라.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라. 저 세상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 이 땅의 교회의 직분자로서, 이 땅의 교회의 지체로서, 이 일산교회의 아름다운 식구로서 살아라. 절대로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해라. 부지런하고 게으르며 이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고 사랑해라. 그리고 원수조차도 사랑해서 원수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단의 세력을 제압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가슴 속에 원수로 머물고 있는 사람들을 용서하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여러분 인생 속에 가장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힘들게 하고 믿었던 사람의 배신을 용서하십시오. 소망했던 사람들의 실망을 용서하십시오. 언약했던 언약을 깨뜨린 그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깨어지고 망가지게 만든 여러분의 그 사람들을 용서하십시오. 여러분의 딸을 용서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를 용서하시고 여러분의 어미와 아비를 용서하십시오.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를 용서하십시오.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십시오. 그들을 사랑하십시오. 그들의 영혼을 주 앞에 부탁하십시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며 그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는 악을 이길 것입니다. 우리는 원수를 이길 것입니다. 이 승리가 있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가장 존귀한 자가 되고 우리의 이름을 세상에 그 누구도 감히 함부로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여 다가오시는 성령의 음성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우리 주변의 모든 원수들을 용서하고 우리가 사랑했던 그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회복하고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귀한 이름으로 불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억나는 나의 원수를 용서하게 하옵소서. 정말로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정말로 축복할 수 있게 하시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에게 맡기고 나는 그의 이름을 불러 주님 앞에 올려드리나니 주님 그를 축복하옵소서. 이 원수 갚는 것을 주께서 해결하옵소서. 주여 회복시켜 주옵소서. 함께 통성으로.